사장님, 헌법 제121조 국가는 농지에 관하여 경자유전의 원칙이 달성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며 농지 소작 제도는 금지된다. 지금 농어촌공사에서 갖고 있는 농지를 가지고 우리 농민들 소작농을 만들고 있는데 근거가 헌법보다 더 있는 근거가 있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저희는 뭐 저희 공사법이라든지 네.
아, 공사법이 헌법보다 위에요? 아니, 무슨 답변한 양반들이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헌법보다 더 위에 있는 법이 있냐? 근거가 있냐? 헌법보다 앞서는 근거가 있습니까? 다시 묻습니다. 농어촌공사가 땅을 가지고 농민들을 소작농을 만드는 헌법보다 더 위에 있는 근거가 있습니까?
저희가 지금 소작료를 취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니, 물으면 대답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기회가 되면 부연 설명을 하세요.
네. 네. 네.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시간 되면 1분 자동으로 보태주십시오.
요청하지 않으면 추가하지 않겠습니다. 모두 요청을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제 지역구 금호 2-109 법안 법인 질의에 대한 회신, 이게 뭐냐면 제가 2020년 국회에 들어와서 공익직불금 제도가 되면서 모든 농민들에게 직불금이 나가야 된다 해가지고 소급해서 작년에 직불금이 나갔어요. 금호 2-109 영농하신 분들은 직불금을 지나간 걸 못 받고 있어요. 그런데 올해부터 직불금이 나간다 하니까 농어촌공사는 잽싸게 계약 조정 개수를 0.695를 폐기하고 0.970으로 적용하겠다 해가지고 농민들 지금 추수하고 다녀야 되는데 서명 받으러 다니고 있어요. 전봉준 장군이 본다면 농어촌공사는 때려 엎어야 돼요. 이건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농민들 직불금 나온다니까 그걸 가로채 가려고 지금 그러고 다니는 거예요? 그것도 이미 계약이 성립이 돼가지고 2024년까지 그 계약에 의해서 영농을 하고 있는데 우리 개인이 사는 주택도 이 계약 기간 동안은 갱신을 못하는 거예요. 이게 과연 농민을 위한, 어민을 위한 농어촌공사입니까? 아니면 농어촌공사 밥 먹고 살려고 하는 짓거리입니까? 에? 대답해보세요. 이런 놈의 공사가 어딨냐 말이야. 거기는 농어촌공사는 자기들 변호사도 있고 하니까 뭐 법적 검토했다 뭐했다 이딴 식으로 하고 있는데 힘없는 농민들한테 변호사 대동해가지고 이게 뭐하는 짓거리요?
이 당장 기존 계약기간 24년 12월까지 본 계약대로 하지 못할 사유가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이게 이제 간척지 임대와 관련된 법률이 있고요. 또 규정 지침이 있습니다. 그 규정에 공익직불금을 받는 간척지에 대해서는 개수를 조정하도록 명백하게 명문화되어 있고 계약서에도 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위반해서 이것을 지속적으로 감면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내가 하는 얘기는 그 영농하는 농민들이 받지 못한 직불금을 받게 해달라고 농식품부에다 건의해서 받게 해주는 게 우선이지, 농민들 노래 직불금 나왔네 그거 탈취해가려고 계약을 변경해가면서 한단 말이에요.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그렇게 그 직불금을 못 받던 농민들 그 803헥타에 대해서 받도록 이렇게 노력해 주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그 추가 질의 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답변도.
이 문제도
예,
보고 드리겠습니다.
저는 때까지.
네.
윤재갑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